응, 자꾸 놀다.
밥 많이 먹었어?
응.
<laughs>
난 밥 두 번 먹었어.
잘했어. 출발! Let's go 해봐. Let's go!
Let's go! Let's, 엄마 한 번 더 해줘. Let's go!
아우.
Day by day we push away. Never stop, we find our way. Move so fast, we make it last. Chasing time, it's running past. We race the sun, no time to stray. Burning bright, we light the day. Through the fire, come what may. Keep the rhythm all the way.
Clocks tick loud, the world won't wait. Every step decides our fate. Hearts on fire, no room for doubt. In this race, we're breaking out. We race the sun, no time to stray. Burning bright, we light the day. Through the fire, come what may. Keep the rhythm all the way. Yeah. Feet hit the ground, the pulse is strong. Chasing the
물 준 거 아니야?
아니, 원래 모래, 모래 놀이터였는데 잔디밭이 됐어. 응? 토마토 농장에 온 아이들. 토마토 같다, 토마토. 자, 됐어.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응, 가자. 이거 포크를 또.
또 밥도 만들고 요리를 마음껏 해주세요.
난 토마토를 해줄 거야, 엄마한테. 응, 먹어봐, 진짜.
껐어?
아니. 깨다 해보자, 노란색. 미역.
미역국이야. 나리가 만든 토마토.
나는 토마토를 이제 두 개 할 거야.
토마토밥? 뭐야, 누가 방금 켰어?
나.
<laughs> 아이고, 아이고. 먹을 게 너무 많네요.
이거 저희 선, 저희랑 같이 먹을 거예요. 우리가 먹을 거다, 일날. 응. 야. 아! 파티, 파티, 파티. 먹을래? 그런데 이제 사장님이 왔대.
다 찍었는데.
이제 벌써 양말 벗.
어디다 놓지? 뽑았는데? 엄마 지금 방금 크리스마스 봤어.
음, 저거?
크리스마스 조금만 구경할래.
빨개졌어요. 빨개졌어요.
길가에 크리스마스 얼굴 살살.
코?
와, 와, 이거 장난감도 있다. 엄마 이거 봐. 나 좋아하는데.
<gasps> 그거 별로야. 그런 건 저기 다이소 가서 사는 거야.
응. 어? 솜사탕 좋아해.
아이스크림 먹을래, 그러면?
아.
아이스크림 먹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빠 지호가 이거 들고 있어.
음, 잘 들어.
귀 떠.
아니요.
누가 봐. 누가 봐. 우가바 같다. 우가바.
가자.
아빠 그런데 우가바 X 알아? 자동차 카드?
응. 우가 우가 우가바.
우가 우가 우가. 엄마 쓰레기통.
맛있어?
응. 응.
엄마께 더 맛있다.
아니야.
우유 바빠, 우유 바빠.
아니야.
응.
우리는 진짜 맛있어.
엄마는 엄청 맛있어.
아니야, 지금 대박이야.
대박이야. <laughs>
짱짱짱짱짱짱 이렇게 다냐? 맛있어.
죽었니?
나가 성글. 응.
<laughs>
엄마. 여기에서 엄마, 내가 여기 물 떠올래.
응? 떠오지 않아. 그냥 가만히.
내가 열을 많이 만들어. 아, 이제 그만. 이건 오늘부터 놔야 돼.
보고 이번에.
건지는 엄마 건지와 건지우까도 타주래야 돼.
응.
엄마 건지우까부터 타줘.
어. 아, 너무 뜨거운데, 이거?
어.
탄 거 아니야?
음,
음, 맛있다.
맛있어. 음.
익었어?
음. 음. 이거 좋아하는 새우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음.
아빠가 정하기 잘했다.
음.
엄마가 정해놓고?
진짜 맛있다. 이거 그 냉동새우랑은 진짜 맛이 다르다. 진짜 맛있네. 살도 많고.
이거 맨날 맨날 먹.
오, 예.
원래 맨날
소리 봐, 소리. 그래. 엄마 일을 해야 돼.
그냥 아빠가 계속 계속. 일로 와.
너네가 걸어와.
아니면 사면. 응.
걸어와. 버스 타기 싫으면. 아, 뜨거, 아, 뜨거. 아이씨. 아, 뜨거.
엄마 괜찮아?
어, 어우. 맛있겠다. 너 개구리 잡을 수 있어?
엄마 점프하고 있어. 어, 일로 와봐. 이쪽에 와봐.
아, 진짜네.
엄마 왜?
참개구리네.
어, 장개구리 어쩌면 좋아.
괴롭히지 마.
집으로. 아빠한테 보여줄 거야, 장개구리.
하면 안 돼, 아파.
엄마 쉬어. 응.
아, 너, 아, 하지 마, 하지 마. 너 터치할 것 같아. 기다려봐. 개구리는 항상 오냐?
엄마 물속으로 보내줘야 이거.
근데 캠핑장에 오면 항상 개구리가 나타나.
엄마 이거 방금 보여주고 이쪽에 올려.
구경만 해.
그만해. <laughs> 엄마 가 갖고 가봐.
<laughs> 아니야, 아빠 기절할 수도 있어.
아, 엄마 갖고 가.
기절이 아니라 다 패버릴 수도 있어. 짜져. 짜져.
엄마 다시, 엄마 시원하 다시.
<laughs> 왜?
엄마 시원하 좋아.
<laughs>
놀이터에 가서 키우자.
아, 지금 아니야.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하지 마, 진짜.
일로 와. 일로 와.
엄마 놀이터에 가서 키우자.
놀이터 가서 아예 놀이터 가서 풀어주고 와.
싫어, 놀이터에서 키워줄 거야 우리가.
어, 키워.
엄마 왔어.
<laughs>
나, 나 사실은 개구리 싫어해.
개구리다, 개구리. 건지우 개구리다. 오, 잘 잡는데. 오.
<laughs>
아, 야, 그렇게 좀 아플 것 같아. 어.
됐어. 아니.
얼음도 진짜 이상해. 우와! 아구!
너네만 모자 있네. 너네만 좋은 옷이네. 엄마들 부러.
엄마, 요, 요, 요새 뭐 나오는.
이거? 이웃만
아, 이, 이.
고수.
아빠 주 핸드폰에 아빠 친구들 사진 있어.
<laughs> 아빠 친구 없는데? <laughs> 이상하다.
아니, 아빠 일 친구.
<laughs> 이 친구는.
봐봐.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거북이는 거북이가 올. 여보, 난 두 개가 좋아.
음, 맛있다.
그리고 안 먹어, 엄마. 엄마 젓가락 줘.
젓가락 없어도 돼.
난 물을 두 개 먹을 거야.
자, 김치. 김치랑 갈비랑 최고지.
응, 정말?
응.
나
맛있지?
대박. 왜 맛있어?
떼박은 뭐야, 떼박.
대박.
대박이라고 했어.
어.
대박.
갈 곳이 없다는 걸 알게 되면 이렇게 멈출 수밖에 없다는 걸 알게 되니까.
숟가락 하나 줬어.
응.
나.
이거 줄게. 잘 먹네.
우리 딸, 우리 똘레미랑 해달라 했다니까?
응, 많이 먹어. 아빠가 너 해달라 해서 했대.
무시하고 있어?
이건 원래 있던 춤이야, 엄마.
원래 있는 춤이야. 춤이 잘 보이잖아.
너무 웃기다. 엄마 이거 너무 춤이 웃겨.
<laughs>
어, up, up, up,
그리고
나와 like a bumblebee. 요요요요요요 요요요요요 요.
요요.
<laughs>
어때?
쥐!
아니,
외쳐야지. 따라해야지. 쥐라고 쥐.
해봐요. 지우의 지.
뭐해? <laughs>
저는
뭘.
내 우리 없이.
Good morning.
엄마는, 엄마는,
Good morning 해봐. <laughs>
나도 누구,
응, 잘 봐. 버터를 녹여요.
엄마 나도, 엄마 나도 하고 싶어.
뜨거워서 안 돼요, 애기들은.
버터를 먹고 싶어. 엄마. 엄마 버터를 먹고 싶어.
어, 그래.
아, 줘.
버터 이렇게 비벼서 줘야 돼. 이게 뭘로 먹어?
나도 버터 넣어줄래. 아, 나도 그거 하고 싶어.
일단 간을 봐야 돼.
딱 나도.
음.
나 이거 안, 안 씻고 안 상추.
아, 근데 진짜 잘 먹는다. Good. 고기거리.
한 번 더. 올라가 말라. 엉덩이랑 지우가 밀어.
야, 추워, 추워.